께서 2024년도 밝은 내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는 이 발걸음마다 주께 힘을 얻고 시온의 대화하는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임마누엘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오니 천만인이 나를 둘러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고백이 터져나오는 우리 9월 2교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걸어가는 그 길마다 사명 붙들고 나가니 주의 기뻐하신 뜻을 따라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은혜 부어 주시옵고, 때에 따라 복받치는 만남의 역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명에 따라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고아같이 홀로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주께서 반드시 함께하여 주시오니 자녀들의 삶 가운데 주께서 은총을 부어주셔서 영혼이 달같이 범사 잘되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고, 혼사의 문 열리게 하여 주시옵고, 진학의 문 열리게 해주시옵고, 잘됨의 길 열리게 해주시옵고, 취업의 문 열리게 해주셔서 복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자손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믿지 않는 자손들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말씀하셨사오니 믿음을 선물로 받게 해주셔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주십니다. 주인 되신 주님께서 그 가정을 인도하여 주시오니 기쁨과 감사와 평안함이 넘치게 해주시옵고, 예수님과 하나 된 그 가정 가운데 은혜 단비를 맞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가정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가정경제 위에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물질로 인해 어려움 겪지 않게 해주시옵고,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경이 넓어지는 사업장 되게 해주시옵고, 일터 가운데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손을 안 쓰고 하나도 헛되지 않게 해주시옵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아픈 부위가 있습니까? 주께서 말끔히 고쳐주심을 믿으며 나가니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만 바라보며 나갑니다. 반드시 고쳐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모든 육체의 질병 떠나갈지어다. 염증도 사라질지어다. 뼈와 관절과 골수가 차오를지어다. 오장육부 모든 기관마다 원활하게 돌아갈지어다. 암세포도 사라질지어다. 나쁜 모든 세포들은 사라질지어다. 주께서 반드시 고쳐주십니다. 아버지, 주를 믿는 믿음으로 나간 주의 백성들 치유의 광선을 비춰서 말끔히 회복되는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어려움이 있는 심령들이 있습니까? 마음의 짐과 고통과 근심과 슬픔 모두 주께 맡겨드려 나가니 기쁨 되게 하여 주시옵고, 날마다 찬양이 넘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다음 주일이면 아버지 교구의 이동이 있습니다. 이동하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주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뤄 주시옵고, 사명 따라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 주께서 은혜를 비춰주셔서 아버지 만남의 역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걸어가는 그 길마다 담대한 걸음 될 수 있도록 힘과 능력과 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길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갑니다. 9월 2교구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옵고, 독수리 날개처같이 힘차게 날아오게 하여 주시옵고, 힘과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셔서 날마다 능력 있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